갑자기 지금 또 부동산 갑자기 하락기예요. 집을 사기가 상당히 애매해졌어요. 얼마 전에 저랑 통화했던 지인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요즘에 경매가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지금 경매로 무조건 사셔야 된다. 5억짜리였던 집들이 그동안에 가격이 쭉쭉 올라가지고 지금 10억이 됐어요. 10억짜리인 집이 지금 떨어져가지고 9억, 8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5억으로 다시 내려올 거다. 내려오면 나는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5억까지 쉽게 떨어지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경매로서는 지금 5억짜리 집이 10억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8, 9억 떨어졌다가 급매로 7억짜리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경매로는 5억에 다시 살 수가 있어요. 자, 몇 개의 물건들을 보여드리면 오늘 경매가 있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삼부 르네상스죠. 볼게요. 10.3억이 10.3억에 현재 호가 자체가 10억인데 지금 8.5억에 낙찰이 됐어요. 자, 그런 집들이 지금 8.5억에 이거 아무 이상 없어요. 자, 또 하나 볼게요. 경매 여기는 미사 강변도시예요. 참 이거 좋은 물건인데 이게 8.2억짜리 호가인데 1억이 싸게 낙찰이 됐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